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팔 일 오전 열 시 삼십팔 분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오백만 원짜리 대형급 아주 멋진 차량, 아주 비쌌던 차량들 지금 일곱 대를 선별을 했습니다. 자, 지금 십이월 달을 맞이해서 지금 재고 정리 중에 있는 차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당근카에서 직접 매입해온 차는 지금 수수료를 받지 않고요. 한 사십여 대 정도 있는데, 어, 최대 백만 원까지 할인되는 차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뭐 오늘 소개해드린 차도 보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또 당근카에서 직접 매입해온 차들 저렴하게 사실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예, 지금 십이월 십팔 일이고요. 십이월 삼십 일까지, 어, 최대 백만 원까지 할인해드리는 차 많이 있으니까 끝까지 보시고 전화 주시고요. 지금 우리 당근카는 수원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 수원 지역에 사만 오백일 대가 있고요. 예, 이 중에서 가장 좋은 차로 선별해서 가장 저렴한 차량으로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실 차량은요, 음, 비엠더블유 오이팔 아이. 자, 이 차가 오백만 원밖에 안 합니다. 자, 비엠더블유 오이팔 아이 오백만 원입니다. 자, 공구 년식 팔만 구천 킬로미터. 예, 공구 년식 팔만 구천 킬로미터. 키로수 좋고요. 어, 가솔린 모델이죠. 자, 키로수가 좋기 때문에, 아, 실내도 좋고요. 외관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우드 그린, 뭐 옛날 올드한 감성, 아날로그 감성도 살아있고요. 예, 키로수가 좋습니다. 팔만 구천 킬로미터 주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휠 타이어도 깨끗하고요. 자, 직렬 육 기통, 아, 실키 식스, 아주 뭐 매끄러운, 어, 주행 질감 굉장히 좋고요. 자, 썬루프 등등 있습니다. 자, 옵션 사항은 요 사진을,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아, 미세누유는 두 개 정도 있고요. 자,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증이 살아있는 비엠더블유 오이팔 아이 팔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 오백만 원입니다. 완전 꿀 매물이고요. 자, 바로 전화 주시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폭스바겐 투아렉 차량이고요. 어, 일 세대 삼 점 이 브이 식스 가솔린 모델입니다. 자, 청색으로 되어 있고요. 이게 이제 그 예전에 나왔던 그 페이튼, 어, 그 차량하고 같은 플랫폼을, 어, 쓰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샤시, 어, 이런 바디 같은 경우에는 거의 그 포르쉐 카이엔하고, 어, 같이 이렇게 좀 공유해서 쓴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던 것 같, 같거든요. 예, 아주 좋습니다, 차는. 자, 이렇게, 어, 육 기통 가솔린 엔진 삼천이백 씨씨 엔진 들어가 있고요. 자, 실내 모습입니다. 실내 보시면 거의 뭐 페이튼하고 거의 느낌이 같죠? 똑같죠? 자, 자, 이쪽에 뭐 주행 모드라든지 이런 버튼들 있고요. 예, 전동, 메모리, 뭐 옵션 들어가 있을 거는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실내 트렁크, 썬루프, 예, 여기서 사륜장치, 예, 이런 것들 다 있고요. 최고의 에스유브이죠. 자, 폭스바겐 투아렉 공오 년식 십팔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오백만 원이고요. 자, 이 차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는 뭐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예, 미세누유도 없는 완전 무사고 폭스바겐 투아렉 삼 점 이 브이 식스 모델 오백만 원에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벤츠 S클래스 에스 삼오공 long body 차량인데요. 자, 이 차는 전국에 한 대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전국에 한 대밖에 없는 에스 삼오공 long body. 이 차는 이제 씨엔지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자, 씨엔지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고요. 가솔린도 같이 쓸 수가 있어요. 겸용입니다. 자, 공육 년식 모델이지만 이 후기형 모델로 보시면은 이렇게, 어, 대로등이라든지 이런 것들 예쁘게 튜닝이 되어 있고요. 에스 오공공 long body로 또 붙여놨네요. 자, 이십일만 킬로 주행한 공육 년식 브라운 시트, 어, 아주 멋지게 되어 있죠. 자, 에스 삼오공 long body, 신형 바디로 개조가 되어 있고요. 브라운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씨엔지, 어, 구조 변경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판매 금액은 오백만 원입니다. 예. 옵션은 다 들어가 있고요. 예, 브라운 시트, 브라운 실내 내장재로 되어 있습니다. 공육 년식 이십일만 킬로 주행한 G색이고요. 자, 앞쪽에 단순 교환, 예, 앞쪽에 단순 교환 있고요. 미세누유 두 개 있습니다. 자, 에스 삼오공 long body 씨엔지 겸용, 어, 개조, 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신형 바디로 개조되어 있는 S클래스 오백만 원입니다. 자, 오백만 원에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재규어 엑스에프 오 점 영 브이팔 프리미엄 차량이고요. 요거는 단독 영상을 제가 일주일 전에 영상 업로드를 했고요. 요 차는 지금 사백오십만 원까지 할인이 되고요. 예, 사백오십만 원까지 할인이 되고요. 어, 별도의 수수료가 들어가지 않는 차량입니다. 예, 오 점 영 오천 씨씨, 예, 남자의 심장을 울리는 오천 씨씨 브이팔 엔진이고요. 자, 엔진, 예, 재규어 엔진 브이팔이고요. 십일 년식 십육만 킬로, 십일 년식 십육만 킬로, 키 두 개 있고요.
자, 판매 금액은 오백만 원에서 오십만 원 할인된 금액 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메모리 기능까지 있고요. 자, 오시면은 시승 가능하고요. 자, 동급 매물도 같이 여러 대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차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입고해서 누유수리 완료했고요. 뭐 전기계통 이런 것들 다 전부 교체를 했습니다. 자, 앞, 어, 무사고 차량이지만 이쪽에 앞쪽에 양 휀더, 앞쪽에 양 휀더 두 개 단순 교환 있고요. 자, 입고해서, 어, 누유수리 완료했습니다. 예, 누유 없습니다. 판매 금액은 오백만 원에서 사십만 원 할인된 금액 사백오십만 원에 수수료 받지 않고 판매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 다음 보실 차량 아우디 에이식스, 아우디 에이식스 삼 점 영 콰트로, 아우디 에이식스 삼 점 영 콰트로 공, 구 년식 십 년형 모델이고요. 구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구 년식 십 년형 구만 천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판매 금액은 오백만 원입니다. 최저가 차, 차량이고요. 자, 가솔린 삼 점 영, 어, 모델입니다. 사륜구동 들어가 있는 아주 키로수 좋은 차량이고요. 자, 실내도 깨끗하고요. 자, 타이어 많이 남아 있고요. 어, 브이식스 티에프에스아이 가솔린 모델이죠. 아, 직분사 엔진이고요. 어, 자, 썬루프 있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아, 다들 들어가 있고요. 자, 메모리 기능까지, 예, 버튼 스타트 다 들어가 있고요. 색상은 쥐색입니다. 어, 도어 쪽에 단순 교환 두 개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미세누유 두 개 정도 있습니다. 자, 판매 금액은 오백만 원, 예, 오백만 원에 판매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에쿠스 차량입니다. 에쿠스 브이에스 삼팔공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구 년식 십 년형 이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지금 오백십만 원입니다. 예, 크롬 휠 아주 깨끗하네요. 구 년식 십 년형 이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예, 옵션 좋은 프레스티지 차량, 자, 오백십만 원입니다. 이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키 두 개 있고요. 자, 열선 통풍, 그 다음에 전방 카메라, 어, 썬루프, 자, 차선 이탈 등등등 다 옵션이 다 들어가 있어요. 옵션이 좋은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예, 저가형 모델하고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자, 아주 고급스러운 재질로 신차가 팔천육백육십만 원짜리 지금 오백십만 원에 판매해드리고 있고요. 자, 트렁크 하나, 트렁크 하나, 그 다음에 앞쪽 휀더 쪽, 예, 단순 교환 두 개 있고요. 자, 미세누유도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판매 금액은 오백십만 원. 예, 프레스티지 차량, 중소기업 대표님이, 어, 타시던 차량 팔천육백육십만 원짜리 당근카에서 오백십만 원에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역시 신형 에쿠스 차량이고요. 역시 브이에스 삼백팔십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십일 년식 십이 년형 모델입니다. 십일 년식 십이 년형 모델 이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오백이십만 원입니다. 자, 역시 옵션, 풀옵션 들어가 있는 아주 멋진 차량이고요. 자, 크로밀, 어, 깨끗하고요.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고요. 삼천팔백 씨씨, 예, 팔천만 원대를 육박했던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자, 옵션 다 들어가 있어요. 자, 뒷자리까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있고요. 자, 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실내 모습이고요. 자, 앞쪽에 아쉬운, 어, 단순 수리 있고요. 자, 누유 불량 없는 깨끗한 차량 당근카에서 오백이십만 원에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오백만 원대 차량 일곱 대 소개해드렸습니다. 전화 예약 주시고 오시면 좋은 차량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